여기는 이제 고창 선운사에 있는 할매바위입니다. 선운사에 있는 안쪽에 있는 바위를 가기 전에 먼저 여기서 많이 적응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바위하고 친숙해진 다음에 안쪽에 가면 투구바위나 속살바위에서 이제 등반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오면 제일 중요한 게 바위 위에 낙석이 생길 수 있나 없나, 그걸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먼저 다른 사람들이 옆 루트나 이런 쪽에 등반을 해서 추락 위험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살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등반을 하다가 추락하게 되면 본인이 피해를 입기 때문이죠. 출발! 출발! 여기는 대체적으로 이제 홀드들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요. 이것저것 다 잡아보시고 좋은 걸 이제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죠. 제일 좋은 건 뭐냐 그러면은 초크가 하얗게 제일 많이 묻은 게 제일 많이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은 이쪽이 좀 부러지는 홀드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만 조금씩 조심해서 이렇게 가면 돼요.
그리고 항상 등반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손으로 당기는 것보다 발을 항상 올려서 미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발을 밀 땐 항상 뒷발이 미는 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손이 쭉 이렇게 뻗어 있으면 되게 손하고 발하고 거리가 멀수록 그만큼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발을 올려서 발로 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클라이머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느새 거의 다 올라옵니다. 등반은 항상 팔 힘으로만 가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발로 밀고 손은 잡아 당기면서 반동을 줘서 몸이 벽에 들어갔다 나오기 전에 살짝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잡고 항상 발로 밀고 몸이 잡아당길 때, 자 보세요. 몸이 들어갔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몸이 나오기 전에 살짝 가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훨씬 등반이 리듬 있게 경쾌하게 이루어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다 왔어요. 자, 여기서도 반동을 주면서 여기서도 손이 꼬였다 싶으면 한 번 더 나가면 돼요. 자, 발 바꿔주고 왼손 정확하게 들어가 주면 됩니다. 여기서도 한 번 더 반동을 살짝 줘도 되겠죠? 자, 가서 다시 왼손 한 번 더 쭉 반동을 주면 쭉쭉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힘도 들지 않고 그만큼 편하게 리듬감 있게 밑에서 봐도 등반이 좀 다이나믹하게 보이죠? 그러시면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고리에 다 걸었습니다. 오케이, 완료!